안철수 교수가 천오백억 원어치의 주식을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밝히면서 대권 행보를 본격화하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작 안 교수는 오래전부터 생각해온 사회적 책임을 행동으로 옮겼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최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구월 초 시작된 안철수 바람, 즉 안풍이 날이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십일육 재보선 이후 정치적 침묵에 들어갔던 안 교수가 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안철수 연구소 주식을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밝히면서 정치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권에서는 이를 두고 안 교수가 내년 총선과 대선을 겨냥한 정치 행보를 시작한 것 아니냐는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안철수 교수는 오늘 오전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오래전부터 생각해온 사회적 책임을 행동에 옮긴 것일 뿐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생각해왔던 일을 실행에 옮긴 것뿐입니다. 어, 제가 강의라든지 책을 통해서 사회에 대한 책임, 사회공헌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어, 그 일을 행동으로 옮긴 것뿐입니다.
하지만 정치권은 온종일 술렁였습니다. 당장 여권에서는 안풍으로 인해 박근혜 대세론이 흔들릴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실제로 안 교수는 대권 출마의 뜻을 밝힌 적이 없지만 각종 여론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이를 방증하고 있습니다. 통합을 부르짖고 있는 야권 역시 답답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안철수 교수의 참여 없는 야권 통합 논의는 자칫 그들만의 리그로 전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년 총선과 대선의 최대 화두로 떠오른 안철수 교수가 재산 사회 환원을 계기로 정치권의 방향타 역할을 하게 될지 주목됩니다. 씨비에스 뉴스 최철입니다.